유리한 부분을 설명을 한다 라고 한다면 어, 통용되는 부분이 있어요. 정말 이런 이제 종목을 좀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통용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어, 조심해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드는 거. 이게 이제 삼성전자. 삼성전자의 추세가 연결되어 있죠. 그죠? 여기 쌍바닥 있네요. 그죠? 어, 쌍바닥. 어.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겁니다. 그 이때 당시에는 쌍바닥으로 안 보이지만 지금 보니까 쌍바닥이죠. 그러면 바닥적 부분에서 움직이는 거. 그리고 황금 라인. 그죠? 황금 라인에서 찾아내면, 황금 라인에서만 움직이잖아, 지금. 어. 황금 라인에서 찾으면 되는 거고. 이거 봐봐봐. 에스케이하이닉스. 여기도 여기. 여기가 제일 중요한 자리죠. 그죠? 여기. 여기. 제일 수렴한 자리. 이거 왜 수렴했는지. 그리고 왜 주가가 이렇게 가는지. 요게 박스가 걸린 다음에 여기가 제일 중요한 자리죠. 그 이후에 시장이 왜 이렇게, 예, 왜 이렇게 올라오고 강하게 지금은 밀어 올리는지. 요거는 이제 갭. 이것도 지금 갭. 와, 내릴 수도 있겠다. 이 조정, 조정받을 수도 있겠다. 그지? 어. 이 조정받는 거지 빠지는 건 아니잖아. 누가 이 꼭대기에 사라고 그랬어. 그쵸? 어. 조급하니까 좀 꼭대기에 사는 거지. 안 그렇겠어요? 여유 있게 샀으면 여기서 샀을 거 아니야. 이게 구만 원이에요? 이게 구만 원. 십육만 원 닉스 간다? 십육만 원 갔네, 이제. 그쵸? 십육만 원. 그렇잖아요. 구만 원이잖아요. 구만 원. 여기. 구만 원이죠. 팔만 구천 원. 팔만 칠천 원 정도 되겠네. 이렇게. 자, 요런 부분에서 요 주식을 한번 볼게요. 어. 이 주식을 한번 볼게요. 이 주식이에요. 여기 황금 라인 보이시죠? 잘 움직였던 주식이에요. 빠졌거든요. 그리고 다시 세력이 끌어올렸어. 그리고 여기까지 내려왔어. 지금 여기 한번 보세요. 기관들이 끌어올린 거거든요. 기관들. 맞죠? 그죠? 어. 기관들이 끌어올린 거잖아요. 이렇게. 기관들이 끌어올렸는데 주가가 빠졌어. 기관들은 괜찮아. 근데 이거 한번 보실래요? 이거? 왜 안 써지지? 나와라. 요게 전조야. 거래량. 세력은 빠져나갔잖아, 세력.
세력 이탈이잖아. 주가 내린 거잖아. 다시 움직이는 거는 나중 문제야. 전조가 나왔을 때는 팔아야지. 살 때 사더라도, 이때 사더라도 전조가 나왔을 때는 팔아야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야 하고 체크한 부분에서 수익을 낼 수 있게끔 만들어 가야 되는 게 해야 될 일이에요. 빠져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쵸? 어. 큰 자금이 빠져나온 거지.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게끔. 요렇게. 정말 정확하게 움직이는 여건에 의해서 가는 것들. 추세로 움직이는 것들. 이런 것들도 있어요. 제가 하나 봐드릴게요. 요건 전조. 요게 뭐냐면 요거. 지금 이렇게 보이면 안 보이죠? 좀 더 크게. 보이나요, 이제? 얘는 세력을 계속 교체해가. 세력을 교체해 간다고. 세력 교체가 되고 있어. 그 세력에 대한 교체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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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속적으로 이루어져. 그래서 제가 찾아봤죠. 아, 예. 중국에서 뭐 제재, 제재한다 이런 것만 나오면 이렇게 올라오는 주식. 자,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는 거야. 찾아가면서 공부를 하는 거지. 어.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세력, 세력의 이탈, 세력이 다시 들어오고 지지력이 나오는 것, 이런 것들도 다 좋아. 다 좋은데요. 결국은 우리가 찾아야 될 것, 그리고 어, 개인 투자자들이 꼭 봐야 될 것은 이런 종목들, 움직이는 그런 여건에서 추세가 형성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해요. 이런 것들. 추세가 형성돼서 움직이는 것. 아, 굴곡이 심한데? 굴곡이 심한 그런 상황에서 어 그러면은 굴곡이 없는 쪽으로, 응? 진짜 어, 하나씩 하나씩 움직이는 그런 여건에서 가는 쪽 한번 보자. 굴곡이 없잖아. 이거는 아주 강한 세력이 잡고 있는 거잖아. 정말 강한 세력. 이거를 사기에는 너무 어렵지. 그럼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 뭐 있을까?
이런 종목. 가능성이 있는 종목. 요거는 제가 어 그 합성 캔들, 합성 캔들로 그려놓은 건데요. 다 양봉이야, 다 양봉. 어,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다 양봉인데 팔 이유 있어요? 이거 가온칩스거든요. 어. 가온칩스인데 이게 다 양봉인데 팔 이유 있어요? 없잖아. 다 지우면 돼, 이거. 딱딱. 그죠? 어. 조정받으면 사면 되잖아. 조정받으면 사면 되는 거고. 그 상황이었었어요. 그 가격 대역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 바로 요거. 여기 여기 요거 요거 화살표 보이시나요? 안 보이면 더 크게. 여기 화살표 보이시나요? 여기 화살표? 요날 사라 그런 거야. 그죠? 요날 사라 그런 거야. 사라 그런 날서부터 지금까지 여기 삼만 원대거든요. 사만 원, 삼만 원, 삼만 칠천 원, 십이만 원. 와. 근데 이 안에 있는 것들이 안 보이는 거지. 이 안에 있는 부분들이 보이질 않아서 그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투자에 헷갈리는 거야. 조정인데 팔아야 된다. 조정인데 못 사고 있다. 이것을 어디서 찾을 수 있느냐 이거지. 이런 것들을 하나씩 공부하는 게 맞습니다. 하나씩 공부하는 게. 저는 이런 이 그 합성 캔들에 관련되어 있는 여건이나 합성 캔들에서 움직이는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 알려드리는 부, 알려드리는 것들을 되도록이면 제가 여기 음, 동영상으로 동영상으로 어, 제작을 하거나 아니면 방송을 했었던 부분에서 발췌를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유튜브 많이 들어오시고요. 유튜브 많이 들어오시고 어, 관련되어 있는 여건에 궁금한 서, 궁금한 것들, 궁금한 것들은 여기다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지금 올려주시잖아요. 그럼 제가 답글을 하나씩 다 드리, 드리거든요. 답글을 하나 드리니까 여기서 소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료나 정보에 대한 부분들은 여기 텔레그램에서 받으세요. 네, 제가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까. 아셨죠?